베베 땡 베베 땡 자전거 안전성 <laughs> <laughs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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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? 아, 너무 불편해 헬멧 쓰기 싫어요. 안 돼. 어? 자전거 탈 때는 꼭 헬멧을 써야 해. 나는 야, 단단한 헬멧. 안전하게 머리를 보호하지. 자전거 타다 넘어지면 안전하게 지켜줄게. 조심조심, 안전장비. 잊지 말고 꼭 챙겨요. 조심조심, 안전장비. 잊지 말고 꼭 챙겨요. 너무 불편해 팔꿈치 보호대 안 할래요 잠깐 어? 자전거 탈 때는 꼭 팔꿈치 보호대를 해야 해 음, 왜요 우리는 팔꿈치 보호대 안전하게 팔꿈치. 챙겨요. 응. <laughs> 어? 음. 음. 무릎 보호대 불편해요 무릎 보호대 안 할래요 잠깐 자전거 탈 때는 꼭 무릎 보호대를 해야 해 음. 왜요? 우리는 무릎 보호대 안전하게 무릎을 지켜주지. 자전거 타다 넘어지면 안전하게 지켜줄게 조심조심 안전장비 잊지 말고 꼭 챙겨요 네 조심조심 안전장비 잊지 말고 꼭 챙겨요 예 네. 네. 헬멧 완료 팔꿈치 보대 완료. 무릎 보대 완료. 이제 출발. 짠장비 잊지 말고 꼭 챙겨요 네 조심조심 안전장비 잊지 말고 꼭 챙겨요 예 조심조심 안전장비 잊지 말고 꼭 챙겨요 어 조심조심 안전장비 잊지 말고 꼭 챙겨요 예 이젠 안전해요. 구독하고 또 만나요! <laughs>